SBS가 새롭게 내놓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잔혹하고 아름다운 연애도시, 이하 연애도시, 가 14일 첫 방송되며 자기야 백년손님, 이하 백년손님, 이 결방한다. 4일 SBS 편성표에 따르면 SBS 측은 신규 프로그램 연애도시가 14일 목요일 밤 11시 10분에 첫 방송된다. 이에 기존 편성돼 있던 백년손님은 이번 주 결방된다. 특히 연애도시는 14일 목요일, 21일 목요일, 27일 수요일 3회 파일럿 편성돼 있다. 이로써 현재 목요일 밤 11시 10분에 방송 중인 백년손님은 14일과 21일, 2주 결방 후 오는 28일에 방송을 재개한다. 한편 연애도시는 여행지에서 만난 이성이라는 판타지와 상대의 과거 연애 스토리라는 금기 요소를 전면적으로 내세우며 젊고 세련된 감각으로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이다.